자, 또 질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수수께끼 567님께서 나중에 문성민 선수가 준비가 되면 한 팀에서 감독이 돼서 팀을 이끌어보고 싶은지 궁금하고 지금까지 같이 뛰어본 용병 중에 제일 친했거나 제일 기억에 남는 선수가 누구인지 궁금합니다.
일단 제가 지도자의 길을 선택한 만큼 최종 목표는 감독이 되는 게 꿈이고요.
네. 네네.
그리고 무엇보다 현대에서 감독이 된다면 또 더할 나위 없이 좋겠죠. 예, 그렇게 목표를 잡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제 기억에 남는 용병은 아무래도 오레올 선수? 예, 오레올 선수가 굉장히 많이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그 선수가 오면서 일단 팀이 더 좋게 잘 나가기도 했고, 그 선수가 또 국내 선수들에게 보여준 영향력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굉장히 배울 게 많았다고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질문은 좀 이제 왠지 관계자 같은 질문인 것 같은데 현식심님께서 올려주신 질문이다. 꽤 긴데 V리그를 보면서 외국인 선수들과 경쟁하여 우리나라 선수들의 기량이 향상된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승리를 위해 너무 외국인 선수 위주 공격에만 치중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국내 외국인 선수 도입이 국제대회에서의 경쟁력 강화에 진정 도움이 되는 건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나아가 남자 배구가 올림픽 출전을 하기 위해서는 앞으로 어떤 노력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이분은 좀 진지하게 보시네요.
약간 취조. <laughs> 예.
일단 국제대회 성적이 많이 나야겠죠.
네.
아시아 대회라든지 나야 되는데 선수들이 일단 V리그에서 잘하는 것도 좋지만 결국에 배구 인기를 위해서 저는 국가대표에서 좋은 성적을 거둬야 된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그게 첫 번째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그리고 또 질문이 뭐였죠?
질문이 이제 외국인 선수 도입이 결국에는 국제대회에서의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것 같다.
<laughs> 네.
문성민 선수는 어떻게 생각하시냐, 이게 있었어요. 외국 용병 도입에 대해서.
근데 지금 보면 저희가 트라이아웃을 하잖아요.
네.
그러면서 이제 용병도 A급 선수들이 아닌 어떻게 보면 조금은 떨어진 선수들이 오는데 결국에 우승하는 팀들을 보면 이번에 저희도 그렇고 전에 대한민국도 그렇고 보면 국내 선수들이 잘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크게 문제될 건 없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아시아 쿼터도 이제 2명이 들어온다는 말도 있고 하기 때문에 국내 선수들이 생각이 잘해야 할 게 경기에 들어갈 수 있는 인원은 이제 줄어드는 거고, 네, 그렇게 되면은 선수들의 연봉 문제도 작아질 수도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이 좀 더 자기 자신을 위해서라면 국제대회 성적도 잘 내고 배구 인기를 위해서 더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아까 김유경 기자도 얘기했지만 우리 남자 대표팀 같은 경우는 도하 아시안 게임이 마지막 금메달이고 또 올림픽 같은 경우는 시드니
네.
그렇죠. 2000년이에요.
한참 더 거절해서 시드니 이후 못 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 이제 배구를 보시는 분들은 아, 우리나라는 남자 배구는 올림픽을 못 가는 나라인가?
아우.
뭐 아시안 게임 가도 최근에 뭐 항저우에서도 뭐 그랬고 인도네시아에서도 그랬고 우리나라는 뭐 아시아 레벨에서도 좀 안 되나? 라고 그냥 이렇게 받아들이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결국은 이제 비시즌에 그러니까 우리 배구는 국가대표 경기가 다 비시즌에 몰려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 비시즌에 나가는 선수들만, 그러니까 대표팀에 나가는 선수들만 또 나가다 보니까 이 선수들이 소속팀에서 경기하고 비시즌에 좀 휴식을 취해야 되는데 휴식 없이 계속 팀을 위해서 대표팀을 위해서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소모 당하고 또 있다. 그래서 저는 한 몇 년 정도는 마음 먹고 우리 배구협회가 많은 선수들에게 대표팀 경험을 좀 나눴으면 좋겠다. 그래서 거기서 우리가 예상 못해 갑자기 탁 두각을 나타내는 선수도 있고 잘하던 선수가 뭐 예를 들어서 베테랑 문성민이 또 대표팀에 또 갔어.
네, 네.
근데 몸이 아파서 좀 쉬어야 되는데도 대표팀에서 빠질 수 없는 위치야. 그러면 저 선수는 계속 쉴 틈이 없잖아요. 근데 휴식을 주면서 다시 올라올 수 있는 기회를 주고 그다음에 새로운 선수에게 기회를 나누다 보면 뭔가 이렇게 선순환을 하면서 우리 대표팀이 다시 과거의 영광을 좀 맛볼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문성민 선수가 얘기한 것처럼 결국은 우리 대표팀이 더 잘해야 리그 인기도 좋아지는 거니까 좀 그래서 좀 긍정적으로 그런 좀 고민을 좀 했으면 좋겠다.
네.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네.
저도 좀 덧붙이자면 장기적으로 프로젝트를 가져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 V리그 끝나면 좀 쉬고 싶고 한데 뭐 한 2주, 3주 쉬다가 국가대표 가는 선수들은 바로
맞아요.
그렇죠.
소집을 하거든요. 그러면 한 달밖에 기간이 없어요. 근데 쉬다가 보면은 몸이 늦게 올라온 선수들도 있을 것이고, 결국에는 뭐 훈련하는 선수들은 젊은 선수들밖에 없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경기는 뭐 이제 더 잘하는 뭐 베테랑 선수라든지 뭐 잘하는 뭐 후배 선수들이 뛰긴 하겠지만 그런 한 달이라는 시간이 제가 생각에 너무 짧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상도 나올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 선수들이 결국에 부상이 나오게 되면은 몸값이 또 떨어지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V리그에서 또 돈을 벌어야 되는 건데, 그러다 보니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많이 변했으면 좋겠고, 선수들이 국가대표가 된다는 것에 대한 좀 자부심을 들 수 있게끔 뭔가 좀 제도가 좀 많이 바뀌어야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이제 슬슬 그런 목소리를 더 크게 내실 수 있는 자리에 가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이 좀 들기도 하네요. 자, 그리고 다음은 응원글인데요. 저희 그 방송에 늘 이제 댓글을 달려주시는 스마트 잉글리시 1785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처음에 문성민 선수를 알게 된 게 학창시절 친구로부터였습니다. 친구가 그러더군요. 너랑 이름이 같은 잘생긴 배구 선수가 있더라. 같은 문성민인데 완전 다르네. <laughs> 그 말을 듣고 궁금해 찾아봤는데 친구 말 그대로더라고요. 잘생기신 데다가 배구도 잘하시니 동명이인이라는 게 좋고 자랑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계속 응원해왔습니다. 이제 은퇴하시게 되는데 문성민 선수 배구 선수로서 고생 많으셨고 제2의 인생도 응원할게요. 파이팅! 이라고 글 남겨주셨습니다. 문성민 씨한테 한 말씀 남기시죠.
이쯤 되면 진짜 문성민이 문성민에게 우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문성민에게 한 말씀 남기시죠.
아, 네. 네, 성민 씨 안녕하세요. <laughs> 뒤에서 많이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 또 제가 제2의 인생으로서 코치의 길을 가게 됐는데 네, 또 코치 문성민으로서 또 많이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네. 이 댓글 남겨주신 문성민 님도 파이팅입니다. 네.
근데 이 스마트 잉글리시님이 저희 배구 방송할 때마다 아주 열정적으로 많이 질문도 많이 해주시고 참여해주시는 분이라, 근데 이름까지 문성민이에요.
네. 네. 그러니까 미리 알려주시지. 제 이름도 문성민인데요. 자, 그리고 이스터 U9S님께서 시오나 둘째가 배구를 한다면 적극 지원할 의사가 있는지 배구계의 이종범과 이정후 부자이길 응원하며 라고 글 남겨주셨는데요.
만약 하게 된다면 저는 적극적으로 네, 도움을 줄 생각인데 일단 저는 첫째든 둘째든 입에서 배구 선수가 될래라고 확실하게 말하지 않는 이상 예, 시킬 생각이 없고요. 만약에 확신 들어서 말을 한다면 그때 전폭적으로 네, 밀어줄 생각입니다.
아내분께서는 아까 별로 내키어하지 않는다고 그러셨잖아요.
근데 결국에는 운동선수 한다고 하지 않을까요? <laughs> 네.
근데 애기들이 좀 키가 크잖아요.
그렇죠. 학교에서도 큰 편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배구 선수들의 자녀를 가장 잘 알아볼 수 있는 건 일단 애들이 나이에 비해 굉장히 신장이 크다.
네.
그러니까 유전자가 아무래도 어쩔 수 없잖아.
네. 그렇죠. 아니, 그 아내분도 키가 좀 크신 편이에요?
네, 와이프가 67? 네.
오, 그래 꽤 크시네요.
그죠.
확실히 또 진짜 두 분의 유전자를 물려받았으면은 운동선수로서 진짜 한번 키워봐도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열심히 한다면 네, 적극적으로 도와줘야겠죠.
그러니까 좋은 유전자를 줬는데 거기다 아빠는 유럽 무대에서도 V리그에서도 뛰었던 이 노하우가 있죠.
네.
선수로서의 노하우도 있잖아.
그쵸.
그러니까 그런 걸 또 이렇게 전수해 줄 수 있으니까.
근데 또 계속 시대가 변하는 것처럼 또 생각하는 게 다르기 때문에 과연 제 아들이 제가 말하는 걸 받아들일까 <laughs> 생각이.
<laughs> 그래서 보통 아들들은 아빠가 얘기하면
예.
잘 안 듣죠.
일로 들어와서 일로 나가요.
그쵸.
저희도 다 아들들 아빠라서.
말하든가. 예. 그쵸. 다, 그리고 다 아들이 있네요, 진짜. 아니, 두 분께서는 그럼 갑자기 이게 여담입니다만 애들이 기자한다 그러면 어떻게 할 거예요?
아,
아, 저는 엄청 도와줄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오.
저는 뭐라도 되면 <laughs>
<laughs>
뭐라도 되겠다고 하는. 왜냐면 이제 저희는 이제 큰애가 중학생이니까.
아, 그렇죠.
예.
중학생이 요새 뭐 꿈이 있다라는 게, 제가 어디서 책에서 봤어요.
아.
예.
요즘 어린 학생들이 책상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기적이다. 근데 저희 집은 아직 기적이 안 찾아왔거든요.
예.
근데 뭐라도 하겠다라고 하면 전 적극 지원할 생각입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진짜 그 말이 딱 정답이네요. 예. 뭐라도 하기라도 한다면. 예. 아우, 이 새끼 진짜 내가. 예.
근데 주변에 보면 이제 뭐 여우영 코치님이나 박철우 선수 같이 이제 먼저 시작하신 이제 선후배들도 있잖아요.
예.
네.
보면은 좀 조언도 받으셨어요, 혹시?
근데 철우 형 같은 경우는 이제 어떻게 보면 저랑 같이 이제 코치를, 예,
동기.
예.
어떻게 보면 시작하는 거라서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요 코치님은 저한테 따로 말씀은 하지 않으셨지만, 아, 선수 때랑 다르게 코치 정말 힘들다.
음.
그렇게 딱 말씀하셨습니다.
아.
그러게 진짜 또 다른 세상이기 때문에 여러모로 또 이제 새로운 도전이 기다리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리고 또 질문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성민 H3Q님께서 선수 생활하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경기는 언제이신가요?
마지막 은퇴식 경기가 아니었을까. 네, 그때 공격 득점도 하고 하긴 했지만 24대 23 상황에서 제가 서브를 치는 상황이 왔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짧은 8초라는 시간 동안 정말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전에 이렇게 강하게 서브를 쳤던 기억도 나고, 아니다, 그냥 맞춰 칠까? 약하게 칠까? 하면서 엄청 많은 생각들이 있었는데, 결국에 서브를 범실하긴 했지만 그 짧은 시간이 정말 저에게는 지금 돌이켜보면, 정말 기억에 남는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야, 근데 그 서버가 범실이니까 이 사람이지.
네.
그 은퇴하겠다는 사람이 <laughs> 그거까지 잘 놓으면 안
<laughs>
그렇죠.
되죠.
그럼 번복하지 않았을까요?
아, 그치.
그죠?
네.
은퇴하지 말까?
잠깐만, 나 되는 거 같은데? 막.
좀 되는데? <laughs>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아 이튜브 GEP님께서 문성민 선수에게 배구는 어떤 의미였나요? 그리고 이제 그 배구공을 내려놓는 지금 어떤 감정이 가장 크게 다가오시나요? 라는 질문을 해주셨네요.
저에게 굉장히 오래된 친구 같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은퇴식 날도 많이 울었던 게 정말 친한 친구랑 이제 헤어져야 됐나? 그런 생각이 들었었기 때문에 감정이 많이 올라왔던 것 같고, 근데 결국에는 또 제가 코치로서 또 이제 또 배구에 또 일을 하기 때문에 네, 배구공을 놓지 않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또 저의 코치로서의 또 배구공 잡는 모습을 많이 기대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코트 안에서의 배구도 배구지만 사실 코트 밖에서의 배구도 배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큰 의미로 보면 그러니까 선수로서의 이제 마침표가 찍히는 거지 배구인 문성민은 계속 되는 거니까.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사실 뭐 은퇴를 한다 그래서 그게 꼭 슬퍼할 것만은 아니고 그러니까 배구 선수로서의 재능을 지금까지 우리는 너무나 잘 봤잖아요.
예.
근데 이렇게 잘했던 문성민이 과연 코트 밖에서 배구인으로서 살아갈 모습은 어떤 모습일까? 사실 저는 기대도 됩니다.
근데 본인이 되게 슬퍼했던 것 같은데.
왜냐면 이제 저도 이제 마침표가 한번 찍히는 느낌이니까.
<laughs> 예. 그래서 되게 슬퍼하길래 아, 왜? 본인이요? <laughs>
사실 저희들 입장에서는 정말 문성민 선수나 뭐 박철우 선수나 이런 선수들 보면은 오랫동안 봐왔잖아요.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사실 약간 저희에게 또 내적 친밀감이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많이 아쉬웠던 것 같아요, 사실.
막내 때부터 거의 봐왔으니까.
예.
사실 그런 생각도 했거든요. 저런 얼굴을 하루라도 살아보고 싶다.
<laughs> 예.
그런 생각을 안 했던 건 아니기 때문에 뭐 많이 아쉽죠.
한번 바꿔보실 생각 있으세요? 하루만?
괜찮을 것 같은데요.
아, 그래요?
네.
뭘 또 괜찮아요. 에이.
<laughs> 알겠습니다. 자, 질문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죠. MHXFOPK님께서 은퇴가 일찍 결정됐더라면 은퇴 투어 제의를 받으셨을 것 같은데 은퇴 투어에 대한 아쉬움은 없으신가요? 그리고 좌우 가릴 것 없이 문성민 선수의 공격력은 역대 최고라고 생각하는데 문성민 선수가 생각하는 뛰어난 공격력을 가진 선수는 어떤 선수인가요? 일단 은퇴 투어에 대한 아쉬움.
은퇴 투어에 대한 아쉬움은 솔직히 말해서 없어요.
오.
예, 저는 모르겠어요. 제 성격이 그래서는 모르겠는데 화려한 걸 별로 좋아하진 않아서, 예, 그래서 이번 은퇴를 결정하고 은퇴식 이야기를 했을 때도 구단에서는 그래도 좀 사람들이 많이 오는 챔피언 결정전에 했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저는 그게 너무 부담스러웠고 그런 걸로 인해서 선수들에게 부담이 되는 것도 너무 싫었었고요.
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경기를 끝나고 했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했던 것 같아요.
저 외모에 화려한 것까지 좋아하면은 미움받았을 거야.
아, 정말 팀밖에 모르는 바보야. <laughs>
그러니까 화려한 것까지 좋아했으면 진짜 미움받았을 거예요. 네, 사람들이 싫어했을 거야. 아, 그리고 문성민 선수가 생각하는 가장 뛰어난 공격력을 가진 선수 어떤 선수일까요?
지금 현재는 허수봉 선수라고 생각이 듭니다. 공격도 공격이지만 디펜스적인 부분도 잘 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허수봉 선수가 제일 잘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사실 공격은 선수 문성민이 더 낫잖아요. 근데 약간 허수봉 선수는 이제 거기다 플러스 알파로 수비까지 좀 더해서 뭐 좋은 역할을 하는데 현역 시절에 정말 무서웠던 공격은 내가 생각해도 문성민이 위 아닌가요?
너 붙어봐야 알겠죠.
전성기 기준.
그건.
<laughs> 수봉이.
아, 여전히 승부욕은 살아 있습니다.
<laughs> 그죠.
그러면은 전체적으로 지금 현역 선수들 말고 선배까지 다 포함했을 때, 아, 저 선수는 진짜 어마어마했다. 누가 있을까요? 한 명만 꼽은다면.
그 외국인 선수 포함인가요? <laughs>
외국인 선수도 포함하죠.
그지, 그지.
예, 예.
그럼 뭐 레오죠.
아, 역시.
네.
근데 저 오늘 녹화를 하기 전에 이제 우리 또 슈퍼챗을 써준 남정훈 기자랑 통화를 잠깐 했었는데 그 얘기를 했어요.
예. 아, 예, 예.
이제 문성민 선수가 이제 우리 방송에 나온다. 그러기 때문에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아, 진짜 문성민 선수가 아포짓이잖아요.
네네.
사실 외국인 선수들과 경쟁해야 하는 포지션인데 정말 리그에서 최정상급 기량을 보여줬고 MVP까지 받았고 국가대표에서도 오랫동안 활약을 했었잖아요.
음.
정말 이 정도의 선수가 사실 문성민 선수 등장 이후에는 물론 임동혁 선수도 잘하고 있지만 아직까지 그 정도 선수는 나오지 않은 것 같다.
음.
쉽게 나올 것 같지 않다는 이야기를 나누긴 했어요. 사실.
가장 본인의 스타일과 비슷한 선수는 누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포스트 문성민? 플레이 면에서.
어, 임동혁 선수이지 않을까요?
역시.
아무래도 뭐 저랑은 그 뭐 신장도 조금 차이 나고 뭐 그런 좀 차이 나긴 하겠지만 네, 말하자면 저는 임동혁 선수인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지금 문성민 선수, 임동혁 선수 하니까 생각나는 게 강팀이 되려면 외국인 선수에게만 의존할 순 없다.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결국은 토종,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흔히 기사 용어로 토종
아까 하셨던 말씀대로. 예.
그렇죠.
네.
거포라고 이야기하는 선수들이 있어야 그 팀에 뭔가 이게 완성되는 부분이
예.
그렇죠.
있다.
네.
완성도가 높아진다. 그래서 저는 이제 문성민 선수가 이제 나가는 자리를 또 어느 누군가는 또 채워줄 테니까 배구 팬분들께서는 좀 아쉬워하지 마시고 문성민은 비록 없지만 코치 문성민으로 남아 있고 또 선수 문성민의 자리를 또 다른 누군가가 채울 테니까 코트를 배구장을 떠나지 마시고 계속 응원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네.
또 코트에 오시면은 옆에 서 있는 문성민 코치 모습 볼 수 있으니까.
코트에 있을 때보다
예.
더 가까이 볼 수도
벤치에
더
있어요.
있으면 더 잘 보여.
가까이. 그렇죠.
<laughs>
예.
스포츠 플러스 열정의 무대, 스포츠 플러스 힘찬 에너지.